이탈리안 감성 퍼포먼스 세단의 정수 마세라티 기블리 3.0 디젤 2015년식이 입고되었습니다. BMW, 벤츠와는 다른 존재감. 한번 보면 잊히지 않는 트라이던트 그릴과 날카롭게 깎아낸 헤드램프, 우아함과 공격성을 동시에 담은 실루엣은 이탈리아 자동차 디자인의 정점입니다. 본능적으로 스포티한 비율, 낮고 넓게 깔린 차체 위로 흐르는 유려한 라인, 이건 그냥 세단이 아닙니다. 브랜드 자체가 감성인 차, 마세라티입니다. 3.0L V6 디젤 엔진, ZF 8단 자동 변속기와 조합되어 최고 출력 275마력, 제로백 4초, 순수 디젤이라 믿기지 않는 부드럽고 강력한 회전 질감. 실내는 마세라티 특유의 고급 가죽 마감과 이탈리안 감성을 살린 크롬 디테일, 천연 우드 트림으로 완성도 높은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는 물론 고급 사운드 시스템과 마세라티 전용 인포테인먼트, 운전자 중심의 대시보드는 단 한 번의 시동만으로도 특별함을 각인시킵니다. 마세라티 기블리 3.0 디젤은 디자인, 사운드, 감성, 퍼포먼스, 그 어떤 독일 세단과도 다른 길을 걷는 차입니다. 지금도 충분히 매력적인 이탈리안 세단, 직접 타보면 왜 마세라티의 사람들이 반하는지 알게 됩니다. 관리와 수리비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직접 끝까지 책임지고 관리해드립니다.